빛나라 태권키즈 뉴스. 아이들의 눈으로 어른들의 세상을 바라보며 어른들도 한 번 더 생각해보게 하는 뉴스. 식사 시간이 5분 이내인 사람은 15분 이상인 사람보다 비만 위험은 3배, 당뇨병은 2배, 고지혈증 위험은 1.8배, 지방간 위험은 23배 높게 나타났습니다. 건강을 결정짓는 제1요소는 식습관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식욕은 호르몬 분비에 따라 조절됩니다. 식욕을 억제하는 렙틴과 반대로 자극하는 그렐린이 대표적인데요. 렙틴은 식사를 시작한 지 최소 15분이 지나야 분비되며 음식을 천천히 잘게 씹어 먹을수록 잘 분비됩니다. 그런데 식사가 15분 전에 끝나면 식욕 억제 호르몬이 작용하지 않아 포만감을 덜 느끼게 돼 과식으로 이어지기 쉽습니다. 음식을 빨리 먹는 사람은 대체로 입안에 많은 양의 음식을 넣으면서도 씹는 횟수는 적습니다. 대충 씹은 상태에 많은 음식물이 한꺼번에 위로 내려가게 되면 위에 큰 무리가 가게 됩니다. 음식물이 위에 머무르는 시간이 길어지면서 위점막이 위산에 더 많이 노출되며 소화 기능이 저하되어 소화불량, 복통, 속쓰림 등의 증상이 생기고 장기간 이어지는 불량한 식습관으로 인해 위염, 위궤양, 위암 등의 질환이 발생할 위험도 높아집니다. 우리는 어릴 적부터 음식을 먹을 때마다 충분히 씹어 삼켜라 라는 이야기를 들어왔습니다. 하지만 이런 이야기를 들으면서도 왜 음식을 많이 씹어야 하는지, 그렇지 않으면 어떤 일이 발생하는지에 대해서는 심각하게 생각해 본 일이 거의 없을 것입니다. 우리 아이들이 왜 꼭꼭 씹는 습관을 들여야 하는지, 꼭꼭 씹어 먹으면 우리 건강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알아볼까요? 빛나라 태권키즈 4화 빨리 먹으면 체해요라는 애니메이션은 꼭꼭 씹어 먹는 식습관에 대한 교훈을 알려주는 내용입니다. 음식을 삼키기 전 꼭꼭 씹어 먹을 때 나오는 타액에는 지방을 분해하는 리파아제, 전분을 분해하는 아밀라아제, 당을 분해하는 프티알린 등 소화 효소를 함유하고 있어 음식의 1차 소화를 도와줍니다. 씹는 행위는 기억력과 직접 관련이 있습니다. 꼭꼭 오래 씹어 먹으면 뇌의 신경세포의 대사가 활발해져 뇌의 각 부위에서 모세혈관이 확장되어 혈류량이 증가되면서 뇌 기능을 자극합니다. 이러한 뇌의 혈류량 증가는 똑똑한 머리를 만들어줄 뿐만 아니라 노화에 의한 뇌혈관성 치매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뇌의 시상하부에 있는 만복충주가 자극을 받으면 더 이상 먹고 싶지 않다고 느껴지게 됩니다. 천천히 오래 씹으면서 식사하면 그만큼 소화기관의 포도당 흡수가 높아져서 만복충주를 재빨리 자극하여 과식을 피할 수 있습니다. 과식은 비만의 지름길이고 비만은 만병의 근원이니 천천히 꼭꼭 씹어먹는 습관으로 예방해보도록 합시다. 그럼 빛나라 태권키즈 4화 빨리 먹으면 체해요 애니메이션을 보면서 아이들에게 올바른 식습관에 대해 알려주세요.
오늘은 내가 제일 좋아하는 탕수육 나오는 날. 룰루랄라. <laughs>
나는 짜장면 나오는 날이 제일 좋은데.
치.
가람아, 새치기 하지 마.
너도 가끔 새치기 하잖아.
가람, 새치기는 나쁜 거야.
됐거든. 급하면 할 수도 있는 거지 뭐. 네가 뭔데 참견이야? 응. 아우, 아우, 아우. 하, 아직도 먹고 있냐?
벌써 다 먹었어?
하! 그야 난 뭐든지 1등이니까. 밥 먹는 것도 당연히 1등이지. <laughs>
빨리 먹는다고 좋은 거 아닌데.
너처럼 항상 느린 애가 1등의 기분을 알 턱이 없지. 밥 먹는 것도 느리고 달리기도 느리고 숙제도 제일 늦게 내고 거기다 말까지 느려요. 난 빨리 가서 먼저 놀아야지. 메롱. <laughs>
<laughs> 여기요, 여기, 여기! 가람아, 패스해!
아우, 배 아파. 와, 엄마, 엄마.
가람아, 왜 그래? 어디 아파?
배가 너무 아파. 나 좀 살려줘, 제발. 빨리 먹더니 체했나 봐.
선생님 불러올게.
그럴 시간 없어. 빨리 보건실에 가자.
자.
약 먹었으니까 좀 누워있으면 이제 괜찮아질 거야.
네.
밥 먹을 땐 천천히 꼭꼭 씹어 먹어야 돼. 알았지?
네, 쌤. 아, 이제 좀 살 것 같네.
다행이야.
항상 느린 줄 알았는데 너 엄청 빠르더라.
<laughs>
<laughs> 응. 남을 돕는 건 네가 1등. 인정.
나도 1등 할 때가 있네. <laughs>
가람이는 오늘 알게 되었답니다. 자신과 다르다고 친구를 놀리기보다는 서로 다르다는 걸 존중해 주어야 한다는 사실을 말이죠.